가을이 점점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신앙, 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믿음이 깊어가는 가을처럼 더 성숙해지고 더 깊어지는 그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을의 하늘은 높고 푸릅니다. 높고 푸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이 시간 말씀을 사모하고 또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삶에 더 풍성하게 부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렇게 목 놓아 부르던 사랑의 선지자였습니다. 호세아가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렇게 외칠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이 없고 언제나 영원했기 때문입니다. 호세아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고멜이라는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음란한 이방의 신, 우상을 섬겼던 이스라엘을 그럼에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서 호세아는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이 없고 영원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도 변함이 없고 영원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사랑과 달라서 결코 변하는 일도 없고 또 영원하고 그리고 완전한 사랑입니다. 그 완전한 사랑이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호세아는 총 14장의 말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은 호세아 전체 결론부에 해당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먼저 호세아는 호세아 14장 1절에서부터 3절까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버려야 할 것, 그리고 반드시 취해야 할 것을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것만큼은 버리고 가라, 그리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것만큼은 가지고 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먼저 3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버려야 할 것을 말씀을 하셨는데, 첫 번째가 바로 앗수르의 구원입니다. 즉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구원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방의 나라, 이방의 힘을 의지하는 그런 의존성을 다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으로 나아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버려야 할 것은 말을 타는 것이었습니다. 군마, 즉 자신의 힘을 믿고 군사력을 증강해서 어떻게든 내 힘으로 무엇인가 해보려고 하는 그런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온전히 겸손하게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행하기 위해서 말을 버리고 말 타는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나가라, 그렇게 호세아는 목 놓아 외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상을 버려야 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은 다 우상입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반드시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섬기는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라. 호세아는 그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이어서 호세아는 14장 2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가지고 나가야 할 것 또한 말씀을 하셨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말씀입니다. 언약의 말씀, 진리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말씀 붙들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불의가 아닌 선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아름다운 것, 선한 것, 의로운 것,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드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입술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라. 호세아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말씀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입술의 열매라는 것은 형식적인 제사와 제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찬양, 온전한 감사, 온전한 기쁨, 온전한 찬양의 제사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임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호세아 6장 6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화면을 보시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이 호세아 6장 6절은 호세아 전체의 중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호세아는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형식적으로 드리는 수많은 제사, 제물보다도 인애를 원하시고 또 하나님을 아는 것을 더 원하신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감사, 온전한 찬양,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사랑, 온전한 기쁨, 온전한 은혜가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땅히 버려야 할 것은 버리고 또 마땅히 우리가 가지고 나아가야 할 것을 가지고 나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높고 푸른 하늘보다 더 높고 더 넓고 더 충만한 하늘의 은혜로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기쁘게 사랑하여 주십니다. 우리 호세아 14장 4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누구든지 자신의 죄악에서부터 회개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을 사랑하시고 또한 더 이상 그 사람에게 진노를 쏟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큰 기쁨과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사랑하여 주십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서 어깨에 메고 돌아오는 그 목자의 기쁨처럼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큰 기쁨으로 그들을 품어주시고 사랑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집을 나갔던 탕자를 늘 기다렸던 그 아버지가 마침내 그 아들이 돌아왔을 때 다른 모든 것들을 다 제쳐두고 그 아들을 기쁨으로 맞이했던 그 기쁨과 그 사랑으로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모든 사람들을 품어주시고 맞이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아버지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은 적은 그 어떤 한순간도 없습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을 따라서 죄악을 따라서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그런 순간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은 적이 한순간도 없습니다. 때론 내가 어려움과 문제 때문에 힘들고 울고 슬퍼하고 좌절하고 있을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고 언제나 우리를 사랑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이 바로 오늘 호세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 어떤 사람보다, 그 어떤 누구보다 기쁘게 사랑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러브 스토리는 지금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3장 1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끝까지 사랑.
끝까지 사랑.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세상 끝날까지 끝까지 변함없이 영원토록 완전하게 사랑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기쁘게 사랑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끝까지의 사랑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슬 같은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우리 호세아 14장 5절에서부터 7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5절 말씀에 보면 이슬과 같이 내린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비가 귀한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이슬은 그 비를 대신하는 은혜와 축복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는 그 순간에 이슬은 어느새 밤새 내려 온 대지를 적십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은혜 또한 우리에게 그렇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뭐 시끄럽게 요즘 뭐 대선 후보들이 기자회견을 열고 나는 뭐 이러이러하다 뭐 그렇게 시끄럽게 기자들 불러 모아놓고 내가 이렇게 일을 한다, 이렇게 역사를 행한다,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순간에 이슬처럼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슬과 같이 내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오늘 말씀을 보면 첫째로 백합화 같이 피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백합화는 아름답기도 하고 향기도 진합니다. 동시에 이 백합화는 번식력이 강한 식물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슬과 같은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게 될 때 이스라엘은 백합화 같이 핀다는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영광의 아름다움으로 충만해질 뿐만 아니라 더 번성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축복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슬과 같이 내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이 뿌리가 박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깊고 그리고 견고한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깊고 견고한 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나무가 높이 자랄 수 있습니다. 수십 미터까지 자라는 것이 바로 이 레바논의 백향목입니다. 그래서 이 백향목은 너무나 귀한 재목이기 때문에 성전을 짓거나 아니면 왕궁을 지을 때 사용하던 그런 나무가 바로 이 백향목 나무입니다. 이스라엘이 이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이 그 뿌리를 깊이 박는다는 말씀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뿌리를 내린, 깊이 뿌리를 내는 그 나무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늘 평생 임한다는 그런 축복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한 6절 말씀을 보면 그 가지가 퍼지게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에게 내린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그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점점점 더 퍼져나가게 된다는 것이죠. 더 충만해지고 더 번성해지고 더 퍼져나가게 되고 더 뻗어나가게 되고, 이런 하나님의 뻗어나가는 또 퍼져나가는 그런 은혜가 비단 이스라엘 백성에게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한 이슬과 같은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면 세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람나무와 같은 축복을 누리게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감람나무는 가지와 잎사귀가 아주 풍성한 나무입니다. 그리고 이 감람나무는 사시사철 푸른 상록수입니다. 즉 이스라엘이 감람나무와 같은 축복을 누린다는 말은 감람나무의 그 풍성한 잎사귀와 가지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융성하게 임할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시사철 푸른 상록수처럼 항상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제나 내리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축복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슬과 같이 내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네 번째로 포도나무같이 꽃이 피고 포도주의 향기처럼 그 향기를 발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은 흔히 포도나무의 비유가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이사야 5장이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극상품 포도나무로 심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세계 어느 나라와 어느 민족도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되고 거룩한 나라가 된 나라와 민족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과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야말로 포도나무 중에서도 최고의 상품, 극상품 포도나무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극상품 포도나무로 심으시고 그들에게서 극상품 포도나무 열매가 맺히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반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따르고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따르다 보니 극상품 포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쓰고 먹지 못할 그런 들포도를 맺는 그런 백성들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여금 하나님이 원하셨던 그 포도나무의 꽃을 피우게 될 것이다. 즉 극상품 포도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 포도로 담근 포도주의 향기가 퍼져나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축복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여기서 향기라는 이 단어는 오래 기억에 남는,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것 또는 명성, 그런 것을 의미하는 단어인데요. 즉 이스라엘의 이름이 오래 기억이 되고 또 그 명성이 높아지게 될 것을 상징하는 것으로 이 향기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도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백합화 같이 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으로 말미암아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이 더 뿌리를 깊이 내리고 더 번성하고 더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에 감람나무와 같은 축복이 있어서 하나님의 그 축복이 더 융성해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서 우리가 포도나무같이 꽃이 피고 그 포도주의 향기가 오래 기억이 되고 그 명성이 널리 떨쳐졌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동일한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풍성한 열매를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호세아 14장 8절 그리고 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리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이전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음란하게 섬기고 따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8절 말씀을 보면 이제는 더 이상 우상이 나와는 상관이 없다. 그 우상과 나는 이제 상관이 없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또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8절 마지막에 보니까 내가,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이 열매라는 것은 말씀을 통한 열매입니다. 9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도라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도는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합니다. 거짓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 그대로 믿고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면 그 말씀 그대로의 은혜와 축복이 주어지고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거짓이 없는 말씀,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 믿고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고 그 말씀 따라 살면 말씀 그대로의 은혜와 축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여전히 불순종의 길, 또 죄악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면 9절 마지막에처럼 그 사람은 그 말씀에 걸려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 말씀 때문에 영원한 형벌에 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시편 1편 1절에서부터 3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합니다. 그래서 그 정직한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시편 1편의 축복처럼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음과 같이 언제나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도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사랑은 언제나 변함이 없고 영원하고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비록 하나님을 떠난 순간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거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은 적은 한순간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첫째로 하나님은 끝까지의 사랑으로 우리를 기쁘게 사랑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영원한 사랑, 그 변함없는 사랑, 그 완전한 사랑, 우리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누리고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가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둘째로 하나님은 이슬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이슬 같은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백합화 같이 피어나게 되고, 우리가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뿌리를 깊이 내린 그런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고, 우리가 감람나무와 같이 더 융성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고, 포도주의 꽃처럼, 포도주의 그 향기처럼 우리가 대대에 그 이름과 명성을 알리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가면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를 얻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정직한 말씀, 거짓이 없는 말씀, 진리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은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때로는 소낙비처럼 장마비처럼 정말 쏟아붓듯이 퍼붓듯이 그렇게 내릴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는 한순간입니다. 소낙비처럼 장마비처럼 쏟아 부어주시는 그런 은혜도 귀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슬과 같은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새 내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쏟아부으시는 소낙비와 같은 장마비와 같은 은혜도 귀하지만 매일 그리고 매 순간 이슬처럼 우리에게 잔잔하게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평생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